오, 움직인다. 뱀 같습니다. 뱀, 뱀. 이야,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안녕하세요. 금나와라뚝딱 연합입니다. 자, 오늘도 사금 탐사길에 나섰는데요. 어, 오늘은 어, 상당히 제가 만나뵙고 싶어하는 어, 사금 장인 한 분을 만나뵈러 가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 가서 이분의 활약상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 어, 연합의 현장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 어, 일단 좀 오늘은 또 얼마큼 뭐가 잘 나올지 어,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 첫 삽을 떠서 어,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확인 먼저 해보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연합이 지금 일단은 어, 사금이 얼마큼 나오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삽을 들고 왔고요. 지금 이 자리 또는 요런 자리 또는 또 요런 자리 어, 확인을 해서 지금 사금이 얼마큼 나오는지 봐보겠습니다. 아, 흙이 많습니다. 모래도 많고. 어, 이렇게 한 삽만 푸고, 아, 야, 또 쉽지 않은 동네를 와서요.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요즘에 아, 사금 탐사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안 나와요, 안 나와. 요즘에는 금이 한정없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잘 안 나옵니다. 야, 금이 좀 잘 나오고 그러면 좋을 텐데 이게 촬영하면서 찍는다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자유롭게 촬영을 못 하다 보니까 누가 옆에 따라다니시면서 아, 촬영을 좀 도와주셨으면 해요. 아, 일단 지금 오자마자 첫 삽질이기 때문에 어, 얼마나 나올지 연합이도 지금 아직은 모릅니다. 아, 날씨가 이제 많이 도와줬습니다. 어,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음. 뭐 일단은 간간하게 지금 사금이 좀 보여줘야지 연합이가 촬영하기도 더 수월합니다. 뭐 하냐고요? 수월입니다. 수월. 아, 여기는 금이 없나요? 어, 일단 무작위로 지금 삽질을 했는데요. 어, 일단 금이 보이진 않아요. 자, 한번 결과물을 봐보겠습니다. 야, 지금 자세히 보시면 한 톨, 두 톨, 어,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이 정도는 금이 아니죠. 연합이 이런 금들은 취급 안 한 거 아시죠? 예, 방생입니다. 방생. 예, 오늘 방생입니다.
이야, 이거 뭐죠? 뱀인가요? 아니면 와, 뭐 드렁입니까? 미꾸라지가 이렇게 클 리는 없고요. 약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와, 이거 뭐, 엄청 무섭게 생겼습니다. 한번 살짝 건드려 볼게요. 오, 오, 움직입니다. 뱀 같습니다. 뱀, 뱀. 이야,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이야, 이 새끼 저한테 지금 덤비려고 하는 거 보입니까? 이야, 엄청 무서운 놈이네요. 우리 사금탐사 다니면 이런 거 엄청 조심해야 합니다. 이 새끼 후진합니다. 후진. 지금 후진하고 있습니다. 와, 무서운 놈이네. 우리 사금 고수님, 어, 장인, 일명 사장님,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주 막 죽고 살기로 합니다. 연합이 지금 어깨가 빠지고 막 허리가 죽, 지금 아파 죽겠는데 그래도 와, 또 쉬도 않고 합니다. 저래야지 우리 그 사금 장인이라는 소리 듣습니다. 사금 장인을 뭐라 한다고요? 예, 사장입니다. 사장. 어, 이분이 그 사금 장인, 예, 고수, 야, 일명하여 사장, 사금 장인 사장, 사장님이십니다. 이야, 엄청 나옵니다. 이야. 어, 자, 오늘은 어, 사반 슬루이스를 함께 하려고 했는데, 아, 옆에 상당히 시끄러운 기계가 옆에 있습니다. 어, 연합이가 어, 쉽게 지금 영상 촬영을 못 할 것 같아요.
아, 연합이 정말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허리 아프고, 아, 어깨도 아프고, 아, 지금 팔이 빠져볼 것 같습니다. 아, 연합이 계속 이대로 사금 탐사를 할 수는 없고요. 몸이 아파서, 아, 이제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도저히 못해. 오늘은 여기서 심하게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제 사발 슬루이스 다 털어내보고, 얼마큼 나왔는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나와라 Tuk Tak 연합이, 어, 오늘 약, 아, 네 시간 정도, 네 시간 정도, 어, 연합이가 사발 슬루이스를 이용해서, 어, 잡아낸, 어, 오늘 사금입니다. 순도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엄청 노랗죠. 아주 그냥 노랗습니다. 아주 그냥 사금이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어, 연합이는 오늘 요만큼만 잡아서, 어, 집에를 돌아가고, 이제, 이제는요, 어, 연합이가 또 다음에 또, 어, 찾아와서 또 요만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우리 연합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나라 Tuk Tak 화이팅! 아, 참 많이 나왔다.